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포츠과학과 PDF 자료 있잖아요. 이걸 바탕으로 좀 깊게 얘기해 볼까요? 고등학교에서 이제 과목 선택해야 하는데 뭘 골라야 하나? 특히 스포츠과학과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딱 스포츠과학과 권장 선택 과목 안내, 이걸 중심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스포츠과학과 하면 그냥 운동 잘하는 거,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게 아니죠. 운동이랑 건강을 과학적으로 탐구하는 되게 매력적인 분야거든요. 선수들의 기량 높이는 방법부터 뭐 일반인들 건강관리까지 데이터랑 실험으로 막 해답을 찾는 곳이에요. 몸이랑 움직임, 그 안에 숨겨진 과학 이런 거 궁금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배우고 가르치는 거 좋아하면 진짜 딱일 거예요. 자, 그럼 이쪽으로 가려면 고등학교 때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지 핵심 선택 과목들 한번 제대로 알아볼까요?
네, 맞습니다. 스포츠 과학이 그러니까 신체 활동을 과학적인 원리로 분석하고 이걸 또 적용하는 학문이거든요. 자료에 나온 대학 전공 과목들만 봐도 예를 들어 운동생리학, 이건 운동할 때 우리 몸이 어떻게 반응하고 적응하는 거고요. 또 뭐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랑 사회의 관계를 보고 요즘 중요한 스포츠 빅데이터 분석, 그리고 인체 구조 배우는 해부학 이런 거 보면 이론적인 깊이가 상당해요. 물론 뭐 수영이나 배구 같은 실기 능력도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 밑바탕에는 꼭 과학적인 이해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가 대학 공부에 정말 중요한 디딤돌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단순히 막 운동 신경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었네요. 그럼 그 기초를 잘 쌓으려면 어떤 과목들을 좀 주목해야 할까요? 자료에 구체적인 과목 이름들이 나와 있죠.
네, 그 여러분이 주신 스포츠과학과.pdf 자료를 보면요. 권장 과목이 크게 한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어요. 우선 일반 선택 과목인데요. 이건 뭐랄까 기본적인 소양을 위한 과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국어에서는 독서하고 문학, 그리고 글쓰기 능력이 중요하고요. 수학에서는 다른 것보다 특히 확률과 통계가 강조돼요.
아, 확률과 통계요.
네, 이게 스포츠 데이터 분석하려면 기본이 되거든요. 그리고 영어 능력 중요하죠. 영어 1, 2, 그리고 영어 독해와 작문, 이걸 통해서 길러야 하고요. 사회랑 과학 전반에 대한 이해도 필요해서 사회문화, 생명과학, 화학, 그리고 정보 같은 과목들이 권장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폭넓은 기초가 중요하다 이런 의미죠.
오, 확률과 통계가 중요하다니. 진짜 요즘 스포츠 현장에서 데이터 다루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나 보네요. 그리고 뭐 생명과학이나 화학은 딱 들어도 인체랑 관련이 깊을 것 같고요.
그쵸.
네, 맞아요. 그럼 전공이랑 좀 더 직접적으로, 예, 더 깊게 연결되는 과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그 부분이 이제 진로 선택 과목인데요. 여기서 과학 과목들이 좀 더 심화됩니다. 예를 들면 물리학에서는 역학과 에너지, 이게 운동 역학 원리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화학에서는 화학 반응의 세계, 이걸 배우면 우리 몸 에너지 대사 같은 거 파악하는 데 좋죠. 그리고 생명과학에서는 세포와 물질 대사나 생물의 유전 같은 거요. 이런 게 인체 시스템을 아주 깊이 있게 배우는 데 필수적이거든요.
아,
네, 이런 과목들이 나중에 대학 가서 운동생리학이나 해부학 같은 전공 공부할 때 진짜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만약에 스포츠 마케팅이나 뭐 데이터 분석가 쪽으로 생각한다면 경제나 데이터 과학 관련 과목을 듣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와, 진짜 구체적이네요. 역학과 에너지는 뭐랄까 투구 동작 분석 이런 거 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고, 화학 반응은 선수들 영양 섭취나 피로 회복 원리 이런 거랑 연결될 것 같고요. 와, 듣고 보니까 왜 이런 과목들이 필요한지 약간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바로 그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그 융합 선택은 뭔가요?
융합 선택 과목은 실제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우는 데 좀 더 초점을 맞춘 과목들이에요. 자료 예시를 보면 매체 의사소통, 실생활 영어 회화, 실용 통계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코치로서 선수나 팀하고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능력, 또 실제 데이터를 분석하고 활용하는 능력, 국제 교류를 위한 영어 능력 이런 걸 기르는데 직접 도움이 되는 거죠.
아,
네, 이론하고 실제를 딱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이론만 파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소통하고 또 실제로 적용하는 능력까지 다 키워야 하는 거네요. 결국 이런 선택 하나하나가 모여서 나중에 스포츠 코치나 뭐 운동치료사, 재활 트레이너뿐만 아니라 스포츠 연구원, 데이터 분석가, 심지어 운동장비 개발자 같은 다양한 전문가로 성장하는 그런 발판이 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포츠과학과.pdf 자료에 나온 권장사항이에요. 그래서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본인의 흥미, 그리고 내가 뭘 잘하는지, 강점, 또 앞으로 뭘 하고 싶은지 이런 걸 잘 생각해서 신중하게 과목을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그냥 시간표 짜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설계하는 과정이니까요.
네, 오늘 스포츠과학과 진학을 위한 선택 과목 로드맵을 한번 같이 그려봤습니다. 이 탐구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이런 권장 과목들 말고요. 혹시 여러분만의 어떤 특별한 강점이나 관심을 살려서 이 스포츠과학 분야에 기여할 수 있는 또 다른 창의적인 과목 조합, 그런 건 없을까요? 한번 즐겁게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